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 교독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함에 대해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단에 올리려는 순간에 일어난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인정하셨다. 이게 오늘 말씀의 요지가 되겠습니다. 첫째로 아브라함은 이삭을 잡아 제단에 올리려 했습니다. 구 절 십 절에 아브라함은 자기 손으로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그리고 그의 아들 이삭을 딱 결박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나무 위에 탁 올려놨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아들을 죽이려는 이제 과정이죠. 아들을 죽이려는 과정이죠. 제단을 쌓는 것이지만 한편 이것은 아들을 죽여서 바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진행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했으니까, 하셨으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는 거죠. 끝까지 순종한 것입니다. 끝까지. 그래서 순종은 끝까지 변하지 않고 해야 순종입니다. 중간에 변한다든지 끝에 가서 그냥 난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하고 하는 것은 불순종이죠. 둘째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중지시키셨습니다. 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사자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급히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급하게 두 번 부르신 내용입니다. 왜 두 번 부르셨을까요? 급한 거죠. 만약에 한 번 불러서 못 들으면은 이삭 죽잖아요. 아브라함이 지금 자신이 하는 일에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주 몰입하고 있는 거죠. 만일 못 들으면 이삭을 죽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진행을 막으셨습니다. 이삭을 죽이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이삭을 돌려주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경외함을 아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내가 이제 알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제야 알았다. 무엇을 아셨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함을 아셨다 했습니다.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아브라함의 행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것을 보여준 것이라고 그렇게 인정을 하신 것입니다.
경외한다는 게 무엇입니까? 경외한다는 말, 히브리 말 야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 그냥 단순히 무서워 피하는 것이 아니고 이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으면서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 올려 높이 올려 드리는 것, 이것이 경외함입니다. 아브라함이 보여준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 행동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있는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예로 들기에 가장 좋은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무슨 일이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바치라는 말씀에도 주저하지 않고 순종할 줄 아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말씀이 우선적으로 항상 진행이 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말을 가끔씩 합니다. 말이 먹히지 않는다. 말이 먹히지 않는다. 말을 해도 말을 듣지 않을 때 그렇죠. 자식이 부모를 경외할 때 부모 말을 잘 듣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녀가 머리가 크고 이제 그 부모를 조금씩 무시하기 시작하면은 자기 생각, 자기 주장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적으로 적용이 될 때 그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삭을 바치라는 말씀이 어떻게 보면은 말이 안 돼요. 아니, 이십오 년 동안 기다리게 해서 주셔놓고는 이걸 또 뺏어가시면 어쩌자는 겁니까? 그 기다린 나는 뭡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할 때 내가 따지고 싶은 말이 참 많을 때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한테 하시면 안 되죠. 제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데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항변을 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상황이 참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알았습니다, 하나님. 그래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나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이 경외함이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에 복을 받게 한 비결입니다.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는 그 복을 받은 비결은 뭘까? 이런 경외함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되 나한테 절대적인 손해가 오더라도 하나님 말씀하시면 예, 알았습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것이 이게 아브라함의 복의 비결이었습니다. 무엇이든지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 말씀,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인 결정과 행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모든 과정을 하늘에서 지켜보시면서 한 가지를 딱 판단하신 거죠. 그래서 이십이 장 처음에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려고 시험하시려고 점검하신다고 그랬죠. 점검하시려고 하는 것이 무엇이었냐? 아브라함이 나를 경외하는가? 이것을 한번 점검을 해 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점검을 하기 위해서 가장 소중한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명령을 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 명령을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삼 일간이라는 시간을 걸려서 걸어가면서도 절대로 하나님 앞에 불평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런 마음의 불평이라도 할 수 있는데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시라고 하니까 하자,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 우선적으로 순종하는 것, 무슨 손해가 있더라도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주간을 더 지냈습니다. 주일이 이제 또 다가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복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